임영웅이 인천공항에서 유명 음악 프로듀서를 만나러 해외로 가는 길? 누구시죠? 앨범 타이틀곡 공동 제작이요? 유럽 여행 중 임영웅 활동 일정 공개. 팬들의 호기심 고조. 임영웅이 오는 5월 2일 발매를 앞둔 앨범 공식 티저를 공개하며 팬들의 최고 관심을 받았습니다. 국제 팬들은 지난달 유럽 순방 중 임영웅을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한 국제팬의 공유에 따르면 임영웅이 스타벅스 한 바에서 커피를 마시러 가는 것을 봤다며 임영웅과 외국인 한 명과 함께 간다며 친하게 친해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팬 커뮤니티가 드디어 카페에 임영웅과 함께 외국인 남성이 등장했다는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임영웅이 유명 음악 프로듀서 크리스 헤세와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크리스 헤세는 미국의 유명한 록그룹 후바스탱크의 드러머이자 프로듀서이며 한때 음반 프로듀서 부문 그래미상 3개 후보에 올랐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록의 조합으로 획기적인 음악적 제품을 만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크리스 헤세와 임영웅이 이번 앨범을 공동 프로듀싱할 것이라고 믿게 됩니다. 임영웅의 소속사가 이를 확인한다면 임영웅은 트로트 아티스트 최초로 해외 프로듀서와 협업하게 됩니다. 한편 임영웅과 제작진은 유럽 출장 중 새 앨범 티저 촬영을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타이틀곡 뮤직비디오도 해외에서 촬영됐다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유럽 활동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미 타이틀곡을 녹음해 완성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이 이렇게 빠른 5월을 기대한 적은 없었습니다. 새 앨범 발매 외에도 임영웅은 5월부터 7월 말까지 콘서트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트로트 가수 하동근이 2022년 피파 카타르 월드컵 선전을 기원하며 축구 특집을 마련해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동근은 영탁, 임영웅, 김호중, 노지훈, 신인선, 이찬성 등 여러 미스터트롯 출신 동료들 중 함께 축구를 뛰어본 노지훈에 대해 엄청난 실력파 골키퍼다. 하동근 역시 임영웅은 패스가 굉장히 정확하고 좋다 고 맞장구쳤습니다.
6,000원짜리 밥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서울 강남에서 6,000원짜리 밥. 자, 이거 짬 시키고 올게요.